지금 뭔가 헌법재판소에 돌아가는 상황이 혹은 민주당이 좋지 못하니까 이재명 대표가 막판에라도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치려고 저런 주장을 한 거 아니냐는 비판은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어요?
일단은 이 자리가 사삼, 제주 사삼 추모하는 자리였지 않습니까?
예.
국가 폭력에 대해서 우리가 반성하고 점검하는 자리였습니다.
예.
오천 명이냐 만 명이냐 그게 근거가 있냐. 국가 폭력의 희생이 되신 오천만 명 이렇게 하니까 딱 정확하게 숫자를 특정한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내라 만 명이라고 그랬죠.
오천 명에서 만 명 뭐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많은 수치, 그리고 근거가 없기는 왜 없습니까? 노상원 수첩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예.
칠십 쪽에 아주 꼼꼼히 적어놓은 부분에 여의도에서는 삼십 명에서 오십 명을 수거하고 언론 쪽에선 백 명, 이백 명, 어용 판사들 다 합쳐서 오백여 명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예.
이 부분 수사 제대로 하기를 지금 여권 원하고 있습니까?
예.
내란 특검에 대해서 협조했습니까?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수사를 막아놓고 실체가 없는 거짓으로 선동한다, 헌재에 영향력을 미치려고 한다. 이거야말로 어떻게 보면 추정 아닙니까? 정말 국가폭력이 있었던, 있었던 대한민국의 과거에 대해서 점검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기 위해서 그 맥락에서 한 발언을 잘라서 오천 명, 만 명 근거를 대라. 노상원 수첩 있습니다. 수사 정확하게 하면 되는데 왜 이 부분을 막으면서 이렇게 어, 대응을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노상원 수첩 얘기는 서용주 대변인도 그렇고 장윤미 변호사 취지는 뭔지 알겠는데 아까 황도수 교수 질문 중에 뭐가 있었냐면 장 변호사님 법조인이시니까 이렇게 파괴력이 있고 정말 정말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면서 오천 명에서 만 명, 뭐 수치는 아까 이재명 대표가 구체적으로 언급 안 했다니까 그 발언을 제가 담아서라도 학살 계획이 있었다면 탄핵소추안에 당연히 넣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수사와 관련해서 기소가 몇 명만 돼 있습니까? 군 사령관, 계엄 지휘관들만 사실상 돼 있습니다.
예.
거기에 어느 정도나 관여돼 있는지, 정말 내란 세력과 관련해서 수사 정확하게 정말 빨리 됐다고 할 수 있습니까?
예.
그거 장담할 수 있습니까? 노상원 수첩에 대해서도 노상원 씨 본인이 쓴 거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예.
본인이 썼지만 김용현 장관의 지시를 받아서 썼다고 그랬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는 얼마나 수사를 제대로 했는지 반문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이런 건 있겠죠. 예, 말씀하십시오. 예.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뭐 다른 분들이 예를 들어서 의혹을 제기하는 거는 뭐 좋아요.
예.
자, 그런데 이재명 대표잖아요.
예.
지금 그러니까 이 제일 야당의 지금 대표가 어떤 기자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저 이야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 그렇다면 그 말의 무게는 분명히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다면 많은 국민들이 딴 사람 이야기보다는 이재명 대표의 정확한 말로서 오천에서 만 명 살해할 계획을 세웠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최소한 그 말의 무게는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예를 들어 김어준 씨가 지금 국회 나와서 그냥 한마디 주장하는 거 뭐 그건 그럴 수 있다 쳐요.
예.
그런데 딴 사람 모르겠지만 저 정도의 당 대표가 이야기를 했다 그러면 당에서 당연히 그걸 백업할 수 있는 자료나 증거를 제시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예. 뒷받침할 수 있는, 예. 예.
근데 아무런 증거도 없이 그냥 이야기를 해놔놓고 아, 노상원 수첩에 이야기했다? 아니 그거는 그거고 이재명 대표가 지금 본인 입으로 분명하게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